저번에 겨울 할인 때 우리 게임들 같이 샀었잖아요. 오늘은 그 게임 중에 쉴드월이라는 게임을 함께 해볼 거예요. 일단 비주얼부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뭐야, 왜 이렇게 밝아? 우와! 뭐야? 내 구독 다 어디 갔어? 아니, 내 2두 3두. 어허, 아무래도 제가 이 세계에 빠진 것 같군요. 밖에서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뭐야? 뭐야 이게? 경기장이야? 와, 관중 겁나 많아. 예, 그래요, 접니다. <laughs> 아, 이렇게까지 환영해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네. 저기 막 뭐야? 저 뭐가 그렇게 많은데? 뭐 싸우는 것 같은데? 아, 이게 검투장인가봐. 이거 황제가 딱 구경하고 있네 저기서. 저기 막 병사들 막 내려가고 있고. 그러면은 나도 병사를 모을 수 있다는 건데 내 병사들 한번 불러볼까? 모여라! 병사들이여 모여라! 오, 온다 온다 온다. 야, 뭐야? 개 똑같아. 이 병사들을 이제 통솔해가지고 가운데 깃발이 있네. 저 깃발을 먹는 건가 보다. 저 깃발 먹어보자. 가자 가자 얘들아. 아, 좋아. 똑같이 생긴 애들 동질감 들고 아주 좋아요. 여기 싸운다. 그렇다면 여기 바로 진입해서 뒤통수 쳐버리기. 좋았다. 바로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버리기. 야, 왜 이렇게 찔러대? 어디? 그거 차차차차차. 좋았어. 원래 이렇게 남들 싸울 때 좀 기다렸다가 남들 싸움 끝나면 싹 들어가가지고 정리하는 막타 치는 거자. 와, 근데 빨강이랑 초록이랑 깃발 하나씩 먹고 또 병력들이 왔네. 우리 가운데 쌈 싸먹힌다. 안 된다. 빠진다. 여기선 전략적으로 우리가 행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살짝 빠져서 재정비. 초록이가 좀 호전적이네. 토마토 빨강색이랑 초록색이랑 지금 전투합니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지금이야. 우리 지금 기회거든. 자, 여기서 우리는 바로 안 들어가고 여기 깃발 먹어야 돼. 무조건 깃발이지. 그럼. 빨강이가 이겼네 저기. 좋았어. 빨강이가 이긴 틈 타서 우리는 빨강이가 원래 먹었어야 할 깃발 우리가 대신 먹어주기. 빨강이 열받아서 왔다. 빨강이 열받았지, 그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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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돌격. 빨강아, 우리가 대신 먹어준 건데. 잠깐만. 옆구리 찔렸어. 옆구리. 아, 아파 아파 아파. 우리 빠지자 우리 빠지자. 치즈 왔다 치즈. 노랑이 왔고. 초록이도 왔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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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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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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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살아남는 게 강한 거야. 도망치자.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고. 자, 우리 기지로 돌아왔고, 우리 아까 보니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고 했었어. 굉장히 많네. 일단 인구수 늘려주는 거 한번 할까? 5명 더 늘려준대. 이렇게 해서 우리 물량전으로 가자. 굉장히 많은 병사 뽑는 거지. 우리 24명까지 뽑았다 병사. 가리지마. 가리지마. 나 카메라 잡혀야 되거든. 단독샷 잡혀. 왕 머리 위에서 이렇게 통통 튀게 돼 있나? 이 세계는? 건방져 아주. 그리고 요거 또 업그레이드해서 불러주자. 와, 뭐야. 우리 장군 왔네. 장군. 장군님이 오셨네. 장군님도 여전히 통통 튀시네요. 좋았어. 이 정도면 우리 좋다. 바로 깃발, 초록이 깃발 먹으러 가자. <laughs> 지금 빨강이랑 초록이가 깃발 점수 너무 높아. 둘이서 거의 독주하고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 요거 방해해줘야 돼요. 지금 노랭이랑 빨강이랑 싸우고 있는데 지금 노랑이가 살짝 빨강이 피 깎아줬거든. 지금이야. 돌격.
바로 빨강이, 아 잠깐만, 나 뼈 맞았는데? 피 너무 까였는데? 아, 이거 안되겠다. 업그레이드 더 해야 되겠는데. 우리 일단 물량 한번 싹 더 불러줘. 가봅시다. 우리 업그레이드 하나만 하자. 요거 미사일 업그레이드. 이 미사일 업그레이드 한번 합시다. 저 녀석들에게 미사일을 꽂아줘야겠어요. 핫, 핫. 오, 오, 뭐야? 오, 후, 하, 후, 하, 후. 와, 이거 멋있어. 뭐야 이거? 뭐야? 개멋있어. <laughs> 바로 돌격. 가자! 야, 왜 돌격을 했느냐? 비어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바로 또 멋있는 거. 이거 거의 세레머니인데? 우리 깃발 먹었으니까 멋있는 세레머니. 자, 하나, 둘, 셋, 얍! 자, 빨강이가 지금 또 저기 들어가는 얍세비하게 들어가죠? 좀 싸우는 거 보고 우리 미사일 한번 날려주고 그 다음에 돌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강이들 지금 살짝 체력 약해. 지금이 타이밍이거든. 어디? 건방지게. 좋았어. 지금 여기 깃발 먹었죠? 저쪽에 깃발 노랑이 먹으라 그래. 왜 노랑이랑 나랑 점수 비슷해. 약자들이거든. 약자들끼리 좀 뭉쳐야지. 자, 초록이 오거든. 초록이 오니까 방어진. 방어진 딱 펴고 어디 한번 들어와봐. 우리 다 방어 단단하다. 오케이, 좋아. 뭔가 잘하고 있어 우리 지금. 아! 죽어버렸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주인공이 이렇게 다시 살아난답니다. 저처럼. 짜잔. 여기서 우리 보충 한번 더 해서, 오케이, 우리 애들 오네. 업그레이드 하나만 더 하자. 이 버프 업그레이드 하는 거 있거든요. 공격 속도 올리는 거, 깃발 빨리 점령하는 거, 돈 많이 주는 거. 내가 봤을 때 깃발이 중요하거든. 깃발 빨리 먹고 튀는 전략. 우리는 굉장히 전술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이 최고다. 일단 우리 여기 깃발 먹었으니까 저쪽에 지금 싸우고 있어요. 노란색이 지금 빨강색이랑 부딪히기 일부 직전. 그치, 둘이 부딪히지. 자, 초록이까지 참전. 초록이 오죠. 자, 둘이 오붓하게 소고퉁이 하고 있다. 찬물 끼얹어 줍시다. 가자. 자, 둘이 싸우라고 하고 노랭이가 여기 와가지고 또 이제 호시탐탐 노리고 있거든요. 우리는 그 노랭이의 뒤를 노립시다. 좋아. 전략적으로 움직이자고. Follow me. 우리 또 깃발 점령하는 속도가 높아서 빨리 깃발 먹고 튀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자, 노랑이 뒤늦게 뒤 수습하러 오는데 늦었지, 늦었지. 먹어, 먹어, 먹어. 공격, 공격. 하하하. 빨강이랑 싸우고 와가지고 병력이 별로 없구만. 이게 전략이다. 자, 다시 와, 다시 와. 지금 초록이랑 빨강이랑 둘이 만나게 해줘. 그렇지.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이기는 편 우리 편. 방어! 그렇지, 좋았어. 노랭이가 이쪽으로 오네? 노랭이 왜 이쪽으로 오지? 노랭아, 너 뒤에 봐봐. 양상추 애들 오잖아. 야! 아, 튀어! 빨강이도 온다. 일단 작전상후퇴. 우리 점수 제일 높기 때문에 살짝 빠져준다. 전략적으로 행동해야 돼. 우리 돌아가서 업그레이드 한번 합시다. 창병! 창병 업그레이드. 우리 창병에다가 창병이 미사일 하나 더 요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창병 뽑아줍니다. 그리고 우리 깃발 업그레이드. 공격력이고 얘는 체력 올려주는 거고 얘는 돈 올려주는 건데 이거 두 개 하면 동그라미가 돼. 동그라미가 되면 데미지랑 공격 속도가 올라가고. 아, 조합하는 거야. 아, 우리는 무조건 공격. 공격이 좋아야 돼.
공격 개세야 됩니다. 아주 다 그냥 박살낼 거예요. 자, 지금 둘이 싸우죠. 노랑이랑 빨강이 싸우다 빨강이 도망 중. <laughs> 그리고 초록이, 아, 초록이 아주 얍세비하네. 그런 얍세비한 초록이보다 더 얍세비하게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 그렇지, 가자. 고! 돌격! 그리고 나는 편안하게 뒤에 와서 깃발 먹어주기. 좋았어. 나는 니네들을 믿었어. 너네를 버리고 도망간 게 아니야. 난 너네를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적으로 행동할 수 있었던 거지. 내 맘 알지, 제군들. 노랑이 왔어. 노랑이. 노랑이 일로 오게 해서 우리 깃발 먹고 깃발 빨리 먹으면서 노랑이랑 싸워주면서 우리는 사실은 빨강이와 노랑이의 소개팅을 주선시켜주기 위해서 여기 온 거기 때문에 빨강이가 빨리 들어올 때 우리 살짝 빠져주면서 좋았어. 소개팅 진행 좋습니다. 둘이 소개팅 하시고 우린 여기서 찬물 끼얹어 주고 좋았어. 초록이가 또 삼각관계 만들려고 왔거든요. 그럼 우린 여기서 가볍게 방어진 펼치면서 둘이 누가 이길지 구경하다가 이기는 편 우리 편 하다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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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군이 죽습니다. 안되겠다. 최강의 병사를 뽑아와야겠습니다. 어우, 뱃살 뭐야 이거. 아, 이거 근육인 줄 알았는데 근육이 아니라 그 근육 슈트네. 근육 슈트네. 내 몸 극혐입니다. 빨리 현생으로 돌아가서 나의 원래 몸을 되찾고 싶어요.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나 해주겠습니다. 최강의 병사, 군단병, legionary. 이 친구들 모아서 가도록 하죠. 모여라 친구들. 우와, 갑옷 입고 있는 거 봐. 든든해. 아주 든든해. 저 깃발을 우리가 먹고 있네. 왜 아직도 우리 거지? 이상하네. 아, 저기 또 야들야들하게 노란색 아예 뒤통수가 보입니다. 뒤통수 바로 가격 준비. 어! 뒤통수가 아니었어요. 앞통수였네. 업그레이드 하나 하겠습니다. 미사일 날리는 쿨다운 주력이 더 많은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 이용해서 상대방의 진을 빼놓는 전략적인 플레이 필요합니다. 어디까지나 전술적인 겁니다. 자, 지금 또 저기 또 분위기 화기애애하게 소개팅하고 있고, 자, 초록이가 또 노랑이랑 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바로 돌아가 줍니다. <laughs> 좋았어. 여기서 바로 초록이 깃발 먹어줍니다. 야들야들하게 맛있죠? 자, 바로 방어 던져주고, 방어 해줘, 방어. 그렇지. 방어진 딱 펼쳐주고 단단합니다. 왠지 밀리는 것 같지만 기분 탓입니다. 우리는 갑옷을 입고 있고 저 친구들은 그냥 상체 실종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볍게 이길 수 있습니다. 어? 안 됩니다. 도망쳐야 됩니다. 어! 완벽한 무빙 좋았어. 좋아! 둘이 소개팅 하시고 좋아요. 유유자적하게 빠져줍니다. 피해 최소화하고. 자, 경기 시간 1분 정도 남았네요. 근데 점수가 그냥 뭐 2배 차이 나고 뭐 더 이상 뭐 우리가 뭐 움직여야겠습니까? 귀찮게 우리 그냥 여기서 세레머니나 합시다. 너무나 손쉬운 승리. 비켜보라니까. 너무나 비켜. 너무나 비켜 비켜. 너무나 손쉬운 승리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하하. 예. 어?
여긴 어디야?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여긴 어디지? 아, 공성전이야 여기는? 이제부터는 실전 상황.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방금 전투로 다져진 탁월한 전술과 경험이 있습니다. 모두 전투 준비! 후후후 돌격! 일단 비주얼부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뭐야, 왜 이렇게 밝아? 우와!